할렐루야. 오늘 말씀은 이제 사도행전 4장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1장부터 3장까지를 보면은 이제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로 계속해서 은혜가 부어졌던 사건들이 있었습니다. 제자들이 모여서 기도할 때 예수님 말씀대로 성령이 임하였고, 성령이 임함으로 인해서 그들에게 복음이 이제 이 땅 가운데 전파되고, 그리고 베드로와 요한을 통해서 걷지 못하는 사람이 걷게 되는 그런 일들을 통해서 3,000명이 회개하고 돌아오고 하는 이런 놀라운 일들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가운데 예루살렘에 정말 이런 소문이 퍼지고 있고 예루살렘에 복음이 전파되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런 가운데 이제 4장에서는 이 정부 당국자들과의 마찰이 생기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복음의 말씀을 증거하는 어떤 이런 증거들이 이 정부는 정말 원하지 않고 그들은 이 메시지를 전하는 것을 싫어하는 그런 반대에 부닥치는 이야기가 오늘 사도행전 4장에 나옵니다. 이 사도행전 4장에서 1절에 사도들이 백성에게 말할 때 제사장들과 성전 맡은 자와 사두개인들이 도착을 했습니다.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있는데 정말로 백성의 관원과 관리들아, 너희가 보는 바와 같이 이 사람이 온전하게 된 것은 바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그 사람이 온전하게 되어 너희 앞에 섰느니라 하면서 나면서부터 앉은뱅이 된 자를 고치고 그 일로 인해서 사람들에게 지금 예수님의 복음, 바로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고 죽인 바로 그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신 그리스도, 부활하신 예수님이 이를 살리셨느니라. 그가 이렇게 살아나고 그가 이렇게 건강하게 된 이유는 누구 때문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살아나셨기 때문이고, 그 예수님께서 지금 우리 주님이 부활하여 승천하셨지만 지금 성령으로 활동하고 계시는 살아계신 분이다라고 하는 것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날도 이러한 그 놀라운 역사 일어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뭡니까? 바로 예수님은 부활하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살아계신 분이기 때문에 그분의 영이 지금 활동하시고 그분이 예수님께서 직접 역사하셔서 바로 오늘날 병든 자와 죽은 자와 또 여러 가지 걸려있는 그런 많은 사람들을 구원하는 것은 바로 부활하신 예수님이 지금 역사하고 계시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계셨을 때는 육신으로 계셨기 때문에 어떤 이스라엘이라거나 어떤 한정된 장소에서만 주님이 활동하셨어요. 그래서 예루살렘에 있으면 갈릴리에는 없는 거죠. 또 예루살렘, 이스라엘에 있으면은 뭐 저쪽 우리 한국이나 뭐 이런 호주나 이런 데는 예수님이 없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심으로 그의 영을 보내주심으로 말미암아서 이제는 예수님이 온 세상 어느 곳에서든지 언제든지 역사하고 활동하게 되어 있습니다.
주님께서 하나님의 그 속성 중에서 전지전능하시다라는 것뿐만 아니라 무소부재하시다라는 속성이 있어요. 무소부재라는 게 뭡니까? 어디에나 계신다. 하나님이 항상 어디에나 계신다. 주님께서 참으로 우리가 있는 이곳뿐만 아니라 저곳 지구 반대편까지도 지금 방글라데시에도 주님이 거기에 계시게 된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그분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이제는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성령으로 온 세상 가운데 그분이 역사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구원을 얻고 또 병을 고치고 뭐 이러한 놀라운 역사들이 일어나는 것이 바로 예수님이 부활하셨기 때문에 그런 것이고 예수님의 살아계신 증거가 바로 지금도 이렇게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교회에서나 또 전 세계의 교회에서 또 선교지에서 계속해서 주님의 살아계신 그 능력이 우리의 믿음을 통해서 나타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이 사도 이런 가운데 이 복음의 말씀이 증거되니까 이런 그 특별히 제사장들과 성전 맡은 자, 사두개인들 이 세 사람이 매우 매우 싫어했습니다. 왜 싫어했느냐? 2절에 보니까 예수 안에 죽은 자의 부활이 있다고 백성을 가르치고 전함을 싫어한다는 거예요. 이 제사장, 성전 맡은 자, 사두개인들, 이 사람들이 어떤 사람입니까? 유대의 당국자들입니다. 관리들입니다. 이 사람들은 백성들의 지도자이고 특별히 대제사장, 사두개인 이런 사람들은요, 영적 지도자예요. 그런데 영적 지도자가 지금 어떤 상태에 되어 있느냐? 바로 예수님의 부활을 부인하는 거죠. 예수님의 부활을 싫어합니다. 여러분, 오늘날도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과연 좋아할까? 뭐 세상은 예수님을 안 믿으니까 안 믿는 사람들은 그렇다고 치더라도 믿는 사람들 가운데 어떻습니까? 예수님의 부활을 그들이 영접한 사람들이 얼만큼 있습니까? 어떨 때는 정말로 멀쩡한 정말로 목사님들 가운데서도 예수님의 부활을 부인하는 사람들 많습니다. 특별히 자유주의 신학을 했던 사람들, 이런 인간의 이성의 논리로 모든 것을 이렇게 판단하려고 하는 그런 자기 자신을 하나님 말씀 위에 높이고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참고서 정도로 알고 그렇게 말하려고 하는 이런 사람들, 이런 사람들 가운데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않습니다. 예수님 부활을 믿지 않기 때문에 부활의 메시지를 전하는 것을 싫어합니다. 뿐만 아니라 오늘날의 특별한 것들은 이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않는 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마귀의 존재를 믿지 않습니다. 그래서 마귀가 사단이 역사하고 있는 이런 사실에 대하여서 자꾸 어떻게 얘기합니까? 심리적 현상이라고 말하고 또 그런 것들을 이 어떤 우연이라고 말하고 이런 모든 이 악한 영들이 분명히 활동하고 존재하고 있고 성경에 그렇게 계속해서 예수님이 귀신을 쫓아내는 것들을 마가복음에서 특별히 말씀을 많이 하고 있는데 악한 영들이 사람들 속에서 활동하고 역사하는 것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그것을 이성적으로 판단하고 그렇게 부인하고 있습니다. 옛날에 사람들이 질병들을 다스리지 못했을 때 많은 사람들이 이 질병의 존재에 관하여서 다 너무나 많이 마귀다, 귀신이다 했기 때문에 그런 반작용으로 이런 것들이 일어날 수 있지만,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육신의 질병뿐만 아니라 보이지 않게 활동하는 사단의 역사가 사람들을 고통받게 하고 질병으로 어려움을 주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옛날에는 모든 것을 다 마귀가 했다라고 했기 때문에 문제가 됐지만 지금은 아무도 사단이 그런 일을 하고 있다라고 하면 오히려 이상하게 보죠. 그런데 과학이 발전하면서 예전에 마귀가 했던 것들이 아니라는 걸 어떻게 발견됩니까? 과학자들이 이 뭡니까, 수술을 할 때마다 다른 사람에게 있었던 병이 이 사람에게 옮겨가는 것을 보면서 그리고 현미경이 발견되면서 발명되면서 어떻게 됐습니까? 그 안에 사람의 눈에 보이지 아니하는 병원균들이 있다는 것이 발견됐잖아요. 그런 병원균들을 확실하게 소독하지 않은 상태에서 다른 사람들을 물로만 그냥 대충 수술기구들을 닦고 다른 사람들을 수술했을 때 그런 것들이 다 그 사람에게 옮겨가지고 그래서 병이 걸렸다는 것을 알게 된 이후로 이제는 이러한 그 질병이 이러한 그 병원균들에 의해서 되는구나라고 그것이 퍼졌지만 이제는 그런 것들이 너무 너무 보편화되어서 우리가 당연하게 여기고 있지만, 그러나 여러분 성경에서는 또 분명히 반대적으로 뭐라고 하고 있으면 사람이 질병에 의해서 육신의 병균에 의해서 그거는 전염병이죠. 전염병이나 이런 것들에 의해서 사람이 당연히 육신의 질병의 고통을 받고 있지만, 그러나 그 뒤에 또한 사단이 그러한 질병과 상관없이 사단의 역사로 거짓 속임으로 사람들을 죽이고 멸망시키려고 하는 그러한 사단의 권세들도 얼마든지 활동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래서 매번마다 기도할 때마다 세 가지 기도하잖아요. 첫 번째로 하나님 앞에 범죄하여 기도해 잘못해서 받은 병은 회개해야 고치고, 마귀가 역사해가지고 받은 병은 기도하고 금식해야 되는 것이고, 또 내가 내 몸을 잘못 사용해가지고 또 생활습관이 잘못되어가지고 했던 병은 약 먹고 기도하면서 또 생활습관을 고쳐야 고치는 것이고, 우리 삶에 그러나 결국에는 우리 모두 다 하나님 앞에 서겠지만은, 그러나 이 땅 가운데서 우리가 현실을 분명히 보아야 되는 것이죠. 어쨌든 이러한 예수님의 부활을 싫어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증거하지 말라고 사람들이 사두개인들, 제사장들, 성전 맡은 자들, 이런 사람들이 이 제자들을 그렇게 잡았습니다. 잡아서 이튿날까지 그들이 가두어져 있었습니다. 무엇 때문에 가두어져 있다고요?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라는 이 증거 때문에 누가 잡은 겁니까? 바로 그 당시 유대교의 지도자들이 잡은 것입니다. 그러나 말씀을 듣는 사람 중에 믿는 사람들이 많았는데 바로 그 앉은뱅이가 일어난 그 사건들, 그리고 앉은뱅이가 거기에 있기 때문에 앉은뱅이였던 사람들이 일어나서 그 사람이 일어나서 증인으로 지금 서 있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베드로와 요한과 예수님의 제자들의 말을 듣고 그들이 믿기로 작정하여서 5,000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거기에서 예수님을 믿기로 결정을 하고 돌아오게 되는 놀라운 일들이 생겼습니다. 그리고서 이제 5절에 보니까요, 이튿날 관리들과 장로들과 서기관들이 예루살렘에 모였는데, 여기서는 관리들과 장로들, 이 장로들은 보통 사두개파라고 말합니다. 사두개인과 그 다음에 서기관들, 이 사람들은 바리새파 사람들이 많은데요. 예수님 당시에 사두개인과 바리새인은 서로 두 양대 산맥으로서 정치 집단입니다. 사두개인들은 종교 지도자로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앙을 담당하는 사람인데, 그런데 이 사람들은 부활도 믿지 않고 천사도 믿지 않고 천국과 지옥도 믿지 않는 그러한 집단이에요. 이 영적 지도자라고 하지만은 굉장히 이성적이고 현실적이고 그리고 영적인 것들을 하나도 믿지 않고 현실주의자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땅에서 복받고 잘 사는 거나 관심이 있고 그래서 이리 붙었다 저리 붙었다 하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또한 서기관들은 바리새인들인데 이 바리새인들은 처음은 참 출발이 좋았습니다. 사두개인도 물론 출발은 굉장히 좋은 거였죠. 그런데 가면서 시간이 가면서 변질되었는데 이 서기관들 바리새인들의 특징은 평신도라는 거예요. 사두개인들은 오늘날로 말하면 목회자이고 그리고 바리새인들은 평신도 지도자들인데 이 사람들은 천국도 믿고 지옥도 믿고 또 천사도 믿고 다 영적인 거를 믿어요. 그런데 이 사람들은 상태가 어떤가? 이 사람들은 이중적이라는 거예요. 겉으로는 거룩한 척하면서 그 뒤의 삶은 정말로 더러운, 그래서 그들이 말하는 것들은 정말 번지르르하고 멋진데 그들의 삶은 엉망이고 더러운 그런 삶을 살고 있는 이중적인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냐? 그 당시 예수님 당시에 백성들의 지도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왜 이 땅에 오셔야만 합니까? 왜 예수님이 그 당시에 그 땅에 오셨습니까? 더 이상 그 썩은 유대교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태로 그만큼 썩었기 때문입니다. 바로 백성들의 영적 지도자라고 하는 장로들, 사두개인들은 바로 하나님을 믿지 않는 그런 사람들이었고 천국과 지옥과 사단의 이런 것들 아무것도 믿지 않는 현실주의자. 그러면서 종교를 윤리화시켜가지고 착하게 살아라, 또 율법화시켜가지고 그러한 그 사람들의 어떤 도덕적인 행위를 그들이 규정하면서 자기들이 그것으로 권력을 삼아서 사람들을 조종하는 그러한 권력자들. 또 평신도들이 지도자였던 이 서기관들, 바리새인들 마찬가지로 이중인격적인, 그래서 도저히 이 사람들로는 이스라엘이 회복될 가능성이 없는 그런 상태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때에 이젠 썩을 대로 썩어버린 그런 때에 예수님께서 오셔서 백성들은 영적으로 목말라서 정말로 굶주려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그런 상황, 아무도 그들에게 진리를 가르쳐 주거나 아무도 그들을 바르게 인도하는 사람이 없는 그러한 시대에 예수님께서 오신 것입니다. 그것은 유대교의 종말을 의미하는 겁니다. 유대교가 심판을 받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에요. 예수님께서 오셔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이제는 새로운, 이제는 복음의 기독교가 유대교를 통해서 나왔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계속 이어져서 이제 복음이 이 세상에 증거되어지는 바로 주님의 구약의 말씀이 성취되는 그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거죠. 여러분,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데 언제 예수님이 다시 오십니까? 바로 예수님의 초림이 유대교의 종말, 유대교가 썩을 대로 썩어서 더 이상 이제는 가망성이 없는 그때에 예수님이 오셔서 유대교가 종말된 것처럼 바로 이 땅에 있는 교회들이 마지막 때 어떻게 된답니까? 주님을 떠난다는 거예요. 라오디게아 교회 보면은 예수님을 문 밖에 세워둡니다. 그리하여서 예수님 없는 교회, 바로 이 구세군을 창시했던 이 부츠라는 사람이 말했던 것처럼 앞으로의 교회가 예수 없는 교회가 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예언을 했는데 그 말대로 지금 100여 년이 훨씬 지난 뒤에 그런 사실이 실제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어요. 예수 없는 교회. 이러한 이 교회에 예수님이 없으면은 이제 교회는 끝이죠. 예수교가 아니죠. 그리스도교가 아니죠. 그냥 인간들의 모임과 사람들의 이 그런 잡담들만 있는 그런 곳. 그런 곳이 어떻게 교회가 되겠습니까? 이러한 때에 예수님이 오셔서 이 세상을 이제는 다시 새롭게 하기 위해서, 그것은 바로 교회의 심판이기도 합니다. 유대교가 심판받았던 것처럼 교회가 더 이상 많은 영혼들을 구원할 수 없는 그러한 상태까지 그렇게 내려가 버린 교회의 타락. 그래서 배도하는 일이 있을 것이다 라고 성경이 예고하고 있잖아요. 주님께서 배도하는 그때 온 교회가 지금 이제 서서히 배도의 길로 이미 오래전부터 갔습니다. 천주교는 로마 바티칸은 이 바티칸 제2공회에서 익명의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이런 것들을 연구해가지고 발표해서 그런 것들을 은근히 가지고서 지금 예수님 아니어도 구원받는다는 이상한 것들을 가지고서 그들이 지금 교회라고 예수교라고 지금 그들이 말하면서 거짓 선지자처럼 살고 있고요. 또 이 개신교도 어떻습니까? 종교개혁 이후 하나님 말씀 중심으로 갔지만은 개신교도 서서히 어떻게 되고 있어요? 유나이팅이나 또 다른 많은 교단들 동성애 받아들이고 성경에 명확하게 기록되어 있는 이 말씀조차도 눈 가리고 아웅하는 식으로 다른 식으로 세상과 타협해서 예수님의 그 귀한 진리의 복음에서 멀어져 있고, 이러한 상태의 마지막 때가 이런 현상이 분명히 일어난다고 우리에게 경고하고 있는 것은 우리들로 하여금 정신을 차리고 있으라는 거죠. 세상이 아무리 그래도 진리는 진리인 것입니다. 세상이 아무리 다 그렇게 말하지 않아도 하나님의 진리는 변하지 않습니다. 거기에 타협하지 않는 것이죠. 어쨌든 이 사람들이 이렇게 예루살렘에 모였었을 때 여기 6절에 보면요. 대제사장 안나스와 가야바와 요한과 알렉산더와 및 대제사장 문중이 다 참여하여, 지금 그 당시에 대제사장은 한 가문이 그거를 다 장악하고 있는데 거짓 제사장입니다. 안나스라는 사람은 이미 제사장 자리에서 물러났지만 그의 영향력이 굉장히 강하고요. 가야바는 그의 이 사위죠. 이 가야바는 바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때의 그 제사장입니다. 이 사람들, 이러한 그 제사장들이 사실은 아론의 계통입니까? 아닙니다. 이 사람들 아론 계통 아니 돈 주고 대제사장 직분을 산 사람들입니다. 실제 대제사장은 이 쫓겨나가지고요, 이 이집트 알렉산드리아 그쪽으로 도망가 있는 상태입니다. 오래전에. 그리고 자기들끼리 정치 집단화 되어가지고 이 헤롯에게 돈 주고 사고 로마에게 아부해서 자기들이 이제 돈 주고 대제사장, 오늘날로 말하면 총회장, 기독교 대표회장 뭐 이런 거 되겠죠. 그런 자리를 돈으로 매수해서 샀습니다. 그리고서 자기들이 정통성이 있다고 하면서 거짓 대제사장, 이런 곳에 뭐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성전에는 뭐가 있었습니까? 예수님 당시에 성전의 핵심이 뭡니까? 바로 이게 법궤, 언약궤잖아요. 언약궤가 없습니다. 성전에 언약궤가 없고, 그리고 겉만 있는 성전 뿐만 아니라 거기서도 제사가 온전하게 드려지지도 않는, 그래서 성전에서는 이 수많은 그 짐승들의 그냥 이 짐승들을 판매해 가지고 그걸 가지고 돈 벌고 있는 그러한 사람들, 제사를 가지고 돈놀이 하고 있는 사람들 뿐만 아니라 제사장은 거짓 제사장, 백성들을 지도해야 될 그런 그 이 사두개인이나 이 바리새인들은 위선자들, 이러한 사람들이 아직도 예수님이 십자가 달려 죽은 이후 부활 승천하신 이후에 계속해서 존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신앙, 이러한 그 유대교가 언제까지 존속합니까? 그로부터 40년 더 존속하면서 바로 AD 70년에서야 성전이 무너지게 되고 AD 135년에 제2차 유다 반란에 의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완전히 해체되고 전 세계로 흩어지는 그런 일이 일어납니다.
막 지금 예수님 돌아가신 뒤에 막 당장 일어났으면 하겠지만 모든 것이 순서가 있잖아요. 무너지는 것도 차근차근 무너지는 것처럼 유대교는 그렇게 무너지게 되었는데 왜 유대교가 이렇게 무너집니까? 그들이 철저하게 타락했기 때문입니다. 더 이상 그들에게 소망을 가질 수가 없기 때문에 그때 예수님께서 오셔서 다시 하나님의 말씀을 이어서 이제 교회에게 하나님의 생명의 씨, 생명의 불꽃을 그들의 교회에게 주신 것이죠. 빛된 교회가 이제 계속해서 지금 이제 서서히 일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유대교는 아직도 세력을 잡고 있지만 점점 점점 무너지고 있고 점점 점점 가라앉고 있습니다. 이때 이 무너져가는 유대교가 그들의 당국자들이 이 교회를 핍박하고 교회를 못살게 굴고 복음 전하는 것을 싫어하는데 특별히 무엇을 싫어한다고요? 예수님의 부활을 싫어하는 거죠. 오늘날 예수님의 부활을 우리가 생명처럼 붙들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라는 그 메시지는 그분이 나를 고치시고 그분이 나를 구원하시고 그분이 직접 우리에게 뭐를 주세요? 성령의 세례를 주시고 그 예수님이 직접 우리와 함께 동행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님은 과거에 이 하나님의 말씀은 바로 이 하나님의 불로서 십계명의 돌판에 새겨졌지만 이제 새 언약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언약을 맺은 교회는 성령님이 각각 개인 개인에게 오셔서 우리의 마음판에 신비의 하나님의 말씀을 새기고 그 한 영혼 한 영혼을 구원하셔서 우리가 구원이 온전하게 이루어질 때까지 그분이 나를 떠나지 아니하고 그 예수님께서 나와 함께 동행하시면서 어디까지 가는 것입니까? 바로 주님의 나라까지 인도함을 받아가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셔서 이 세상 가운데서 우리를 정말 정결하게 보존해 주시고 예수님과 동행케 해 주시고 또 반대하는 그리스도의 복음을 반대하는 정부 그런 세력들 이런 것들에 반대에도 무릅쓰고 하나님의 말씀, 복음의 말씀을 지키는 우리들이 되길 원합니다. Equality Bill을 위해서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 정말로 이 정부가 이 땅이 주님의 복음을 싫어합니다. 그것이 바로 이 세상의 속성입니다. 그런 가운데 하나님의 백성들은 믿음을 지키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지킬 때에 주께서 우리들에게 능력을 주시고 감당할 만한 큰 놀라운 역사들을 계속해서 일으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예수님과 동행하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